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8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야 내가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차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떤 민족이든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평화의 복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신 것을 여러분도 잘 알 것입니다. 요한이 세례를 전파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해 온 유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으신 것과 하나님께서 예수와 함께 하심으로 예수께서 선을 행하시고 마귀의 능력 아래 짓눌려 있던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시며 두루 다니셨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유대 사람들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의 증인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3일째 되는 날 예수를 살리셔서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리 선택하신 증인들, 곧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 함께 먹고 마셨던 바로 우리에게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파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의 심판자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가 바로 자기임을 증언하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예언자들에게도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은 그 이름으로 죄의 용서를 받게 된다고 증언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말씀을 듣고 있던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내려왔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은 성령의 은사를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부어주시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렸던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령을 받았으니 물로 세례 주는 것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명했습니다. 그 후 그들은 베드로에게 자기들과 함께 며칠 더 머물다 갈 것을 간청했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본문으로 베드로와 고넬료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다 드러나게 됩니다. 특별히 당사자였던 이 베드로가 오늘 첫 구절에 말하죠. 복음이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에게 확장된 사실을 이제야 내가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34절 35절입니다. 이제야 내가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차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떤 민족이든 받아주신다 것입니다. 베드로가 깨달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이 모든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받아들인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겉모양, 그 개역개정의 외모로 차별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데 이 겉모양은 당연히 외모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그 사람의 신분과 출신과 같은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즉 몸에 나면서 8일째 할례를 받은 사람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유대인의 혈통을 가진 자여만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 아니라 35절 표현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면 누구든지 어떤 민족이든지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셨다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었던 육체의 할례를 시작으로 모세와 맺었던 시내산 언약이 이제는 옛 언약이 되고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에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새 언약의 시대가 열렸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달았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36절부터 43절까지 베드로가 말하는 예수님에 대한 증거는 결국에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 새 언약의 중보자, 곧 중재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요약하면 히브리서 9장 15절 말씀과 같은데요. 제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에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의 권세를 깨뜨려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아브라함도 아니요, 모세도 아니요, 율법이나 할례나 혈통이 아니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개자가 되어져서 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죄에서 용서함 받게 하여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43절 표현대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 용서를 받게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새 언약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35절과 36절의 새 언약의 대상자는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리고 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바로 새 언약의 대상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고 36절에 나오는 평화의 복음, 예수님이 전하신 평화의 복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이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손해를 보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의를 택하고 의를 지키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새 언약의 백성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목요일부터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들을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은 이 새 언약의 백성된 모델로 고넬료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로마 백부장이었지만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목숨을 걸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자기 생명보다도 사랑하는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또한 식민지 백성들을 착취하고 억압할 수 있었지만 가진 것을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의를 행했던 것입니다. 만연했던 죄악을 따르지 않고 자기 직업으로 당시 사람들을 문화라면 당연히 했던 것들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르게 살았던 것입니다. 의를 행했던 것이죠. 바로 이 고넬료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가 새 언약의 백성에 합당한 자라는 것을 주님이 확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44절 이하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 사이에 성령님을 이 이방인들 가운데 내려주심으로 이방인에게 임한 새 언약에 내가 이들을 자녀 삼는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확인의 도장을 찍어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해. 여러분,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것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그날, 죽어서 심판을 받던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오시는 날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리워 주시는 중재자가 되어 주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것이고, 바로 그날에 성령께서 인치시는 것, 도장을 찍어서 이 편지를 아무나 열어보지 못하는 것처럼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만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증거로 베드로가 데려왔던 유대 전통을 가졌던 사람들의 눈을 통하여 보게 하시는 것이죠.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하나님의 확증인 방언을 이방인에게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확인의 도장을 찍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왕이 그 옥새를 찍어 그 문서에 찍히면 그 문서가 곧 왕의 말이 되어 그 누구도 그 문서를 무시할 수 없고 따라야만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인치심으로 이방인을 하나님 백성 삼으신 것을 확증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새 언약의 대상자가 되었고 예수님의 중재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언약을 맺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동시에 생각해야 되는 것은 43절 말씀, 하나님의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신칭의의 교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싸구려 계약으로 전락시키고 있지 않은지 우리를 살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이 본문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 용서 받는다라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오늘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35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경외함 때문에 의를 행하는 자만이 바로 새 언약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요, 그 언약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신칭의를 한 면으로만 받아들이면 마치 예수님을 거부했고 스데반을 죽였던 자들처럼 종교인들처럼 적당히 하나님 믿으면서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외식하는 자로 살아가는 자도 새 언약에 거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착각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면 옛 언약이든 새 언약이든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이 새 언약의 관계는 우리가 이 언약의 대상자인 것처럼 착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만 이 언약을 쥐고 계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와 의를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기다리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넬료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배울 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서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엇인가 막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함은 무조건적으로 우리의 삶에 의를 행함으로, 의를 선택함으로, 또 사랑을 베푸는 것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도 깊은 고민이 되었습니다. 고넬료처럼 어떤 마음과 생각을 넘어 소극적인 선행을 넘어 더욱 적극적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의를 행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담과 고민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생각나는 여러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진 가수 션 형제에 대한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이 12년 전에 션 형제가 불치병이었던 루게릭병으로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된 이 농구선수 박승일 형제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몸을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되니까 마치 예전에 이 풍이라고 말하는 뇌혈관 질환으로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면 그 집안 자체 모든 사람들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면서 집안 자체가 가세가 기울게 되는 것이 있잖아요. 똑같이 루게릭병, 이 불치병에 걸리면 그 집안 모두가 완전히 몰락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이 개인이 루게릭 요양병원을 짓는 것을, 건립하는 것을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으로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을 시작해요. 사람을 살리는 이 가치를 위해 자기를 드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때 Ice Bucket Challenge를 시작하고 사람들을 지목해서 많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이 챌린지에 동참하고 후원했죠. 쉽지 않았죠. 션 형제가 대표직을 맡는 12년 동안 한 번도 월급을 당연히 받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리고 자기가 후원을 말하고 다녔기 때문에 허투루 삶을 살지 않았다라고 본인도 고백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12년이 지난 어제인지 그제인지 이날에 드디어 200억이 넘었던 이 요양병원을 짓는 일에 첫 삽을 떼게 되었다라고 말해요. 제가 직접 목격하기도 했고 우리가 아는 대로 션 형제는 사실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예배자입니다. 새벽 예배 때 새벽을 깨우며 함께 예배했던 기억이 있고요. 또 아내와 가족을 순결히 사랑하는 거룩한 배우자이자 또 아빠이죠. 또 제가 알기로 여전히 컴패션을 통해서 1000명이 넘는 아이들을 매월 후원하고 있는 의를 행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션의 이야기를 직접 듣다 보면요, 선행에 대한 어떤 도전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살아 움직이시는 게 막 느껴집니다. 여러분, 선의 이야기는 그냥 선행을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고넬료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듯이 도르가라는 사람의 이웃 돌봄을 통해 가난한 사람들을 입히고 먹였던 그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듯이 션 형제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선행을 넘어 그 이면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새 언약의 수혜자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또 이 사랑을 나누기 위해 우리의 삶을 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고여서 썩지 않도록 부단히 나눠야 되는 것이죠. 아낌없이 나눴던 고넬료처럼 이 부담을 주님께 고백하고 지혜를 구하며 우리의 삶이 그렇게 드려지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또 최근에 저희 파이어웨이브 학생들이 지난 3말 4초에 레바논 아웃리치를 다녀왔었고, 그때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또 그 사랑을 경험했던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들어보니까 그곳에서 난민들의 형편들을 우리 아이들이 알게 되었고 파협 지체들이 우리 이곳 아부다비에 돌아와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있는 난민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줌을 통해서 이 영어를 배우면 취업에 도움이 되고 결국 그들의 생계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줌으로 영어를 아이들이 이렇게 여러 명이 함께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감사하고 감동이 되더라고요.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니까 이 사랑을 나눠주고 싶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진리로 아이들까지도 그렇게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의를 행하지 않으면, 이웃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 여러분, 이 사랑은 반드시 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사랑은 외식하는 사랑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때문에 누군가 소망을 품고 잠시라도 웃을 수 있다면, 그래서 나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찌 드리지 못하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일하심으로 영광 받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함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의를 선택하고 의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